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병철 목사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순종해서 믿음의 결실을 맺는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유월 구일 수요일 주만나는 신앙의 토대를 세워야 한다란 제목으로 본문은 역대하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아스는 칠 세 왕위에 올라 사십 년을 예루살렘에서 통치합니다. 제사장 여호야다가 영적 지도자로서 잘 보필해서 요아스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도록 했습니다. 요아스의 업적 중에 가장 두드러진 것은 하나님의 성전을 중수하는 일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자발적인 헌신을 기뻐하십니다. 요아스가 왕 위에 올라서 여호와의 전을 보수할 뜻을 둡니다. 요아스가 집권 초기에 여호와의 전을 수리하고자 했던 것은 그동안 아달랴의 악정하에서 성전이 많이 파괴되었고 성전의 모든 성물들이 바알들에게 드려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중심으로 성전을 수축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에게 성전 수리할 돈을 걷도록 했지만 레위인들이 빨리 하지 않아서 재정을 확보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요아스는 헌금궤를 만들어 여호와의 전 문 밖에 두게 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공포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정한 세를 여호와께 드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십 절에 보면 모든 방백들과 백성들이 기뻐하여 바치기까지 돈을 가져다가 궤에 던지니라고 합니다. 방백과 백성은 성전 수축을 위해 자발적으로 기쁘게 헌금을 했고 성전을 보수하고 남을 만큼 충분하게 재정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 결과 성전이 수축되었고 성전 기구 역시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자발적인 헌신을 기뻐하시며 자원하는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완성해 가십니다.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 여호와의 전에 번제가 끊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배가 회복된 것입니다. 여호야다의 시대는 아달랴와 그의 그녀의 아들들로 인해서 성전이 무너지고 예배가 사라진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성전이 수축되면서 예배가 회복되었고 여호야다가 사는 날 동안에 예배는 끊어지지 아니었습니다. 이런 여호야다의 영향을 요아스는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예배에 대한 도전을 줍니다. 예배드리는 환경은 변할 수 있지만 예배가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여호야다가 자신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성실히 예배드리는 삶을 살았다는 사실을 우리의 마음에 귀한 은혜로 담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신앙의 홀로서기를 해야 합니다. 여호야다는 백삼십 세에 죽어 다윗성 여러 왕실의 무덤에 장사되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무리가 다윗성 여러 왕의 묘실 중에 장사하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과 하나님과 그의 성전에 대하여 선을 행하였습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 기자는 여호야다의 죽음을 강조합니다. 여호야다가 자신의 생명을 걸고 아달랴를 몰아낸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일그러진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여호야다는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는 큰 일을 성공적으로 마치게 됩니다. 사리 분별이 부족한 칠 세의 왕이 된 요아스에게 여호야다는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그는 종교개혁의 의지를 바탕으로 요아스가 성전 수축을 비롯하여 성장할 수 있도록 가르쳤습니다. 하지만 여호야다가 요아스와 언제나 함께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제사장 여호야다가 세상에 사는 모든 날에는 이라는 표현은 요아스의 신앙이 아직 완전히 홀로 서지 않았음을 시사해 주고 있습니다. 요아스는 여호야다가 살아있는 동안에 여호야다의 신앙을 따라 살았습니다. 여호야다의 영향을 많이 받으며 지냈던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야다가 죽은 후에 요아스를 보면 하나님을 떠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의 신앙이 온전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신앙은 다른 사람들의 신앙에 영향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힘들 때 내 옆 사람의 모습을 보면서 힘을 내거나 내가 무너질 때 함께하는 교역자의 모습을 보면서 힘을 얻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들 속에서 우리가 꼭 붙잡아야 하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의 관계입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독대하는 신앙을 가져야지 우리는 세상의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견디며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을 만나는 골방의 시간을 꼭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과 독대하는 시간이 없다면 우리의 신앙은 환경에 따라 변할 수밖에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주님과 독대하면서 홀로 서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